아, 여러분 또 제가 마이크를 안 켜고 또 이렇게 뭘 해버렸어요. 뭐 별로 특별한 걸 한 건 아니지만 세안한 지 시간이 좀 돼가지고 토너 패드로 한번 닦아준다고 말을 했어요. 제가 건조함이 엄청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좀 스킨케어를 해놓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토너 패드로 쓰면 엄청 막 이렇게 파사사삭 하면서 약간 각질이 이렇게 타타닥 하는 마찰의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엄청 촉촉하네. 가습기를 엄청 좋은 거를 지금 쓰고 있단 말이에요. 막 엄청 비싼 건 아닌데 엘지 퓨리케어 가습기 있잖아요. 근데 이게 엄청 좋은데 이게 디스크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씻어야 돼. 이게 너무 귀찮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안 쓰고 있다가 요즘 감기 걸려가지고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어, 울며 겨자 먹기로 막 디스크를 맨날 맨날 이렇게 설거지를 해가면서 쓰고 있는데 저희 집이 습도가 엄청 낮았더라고요. 가습기 튼 것만으로도 일단 피부가 너무 촉촉하고 컨디션도 좋고 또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달바 제품들이 있잖아요. 그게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 이 영상은 광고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오히려 광고라서 더 막 좋다고 오버를 못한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좋아요. 토너도 너무 좋고 세럼도 너무 좋고 크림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그냥 피부 상태 자체가 그냥 전체적으로 확 끌어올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다. 그리고 오늘 사용해볼 제품, 약간 잠 못 자거나 했을 때 얼굴에서 열감 올라올 때 이 제품으로 이렇게 싹 피부 수분감을 쫙 가둬두면 메이크업도 엄청 안 뜨고 좋다라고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이 제품을 옛날부터 써보고 싶었어가지고 면세점에서 이걸 샀거든요. 근데 엄청 비쌌어요. 또 미니 버전, 면세점에서 미니 버전 팔잖아요. 이렇게 샀는데 다음에 보니까 핸드크림인 거예요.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에잇 아워 핸드크림인 거예요. 오만 원, 육만 원 주고 미니어처로 샀는데 뭔가 통수 맞은 기분인 거예요. 그래서 에잇 아워 크림 사고 싶어도 안 사게 되더라고요. 하지만 최근에 준비를 하고 있는 컨텐츠가 있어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되게 꾸덕해요. 냄새도, 냄새도 너무 그런데? 이거 메이크업 안 밀리는 거 맞나? 메이크업 엄청 밀릴 것 같은데? 또 잘못 산 거 아니겠죠? 흡수를 좀 잘 시켜줘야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정샘물 쿠션입니다. 정샘물 쿠션. 사실 제가 정샘물 쿠션은 컬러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잘 안 썼거든요. 컬러가 엄청 다양하게 나왔더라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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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정샘물 컬러가 아닌데? 정샘물에서 이렇게 화사하게 나온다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십칠 호인데 다양하게 나와서 피부톤 밝으신 분들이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 엄청 얇고 화사하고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쁜데요? 얇은 만큼 커버력은 약간 중간? 중하 정도인데 이 피부 표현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뭔가 커버할 게 많지 않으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좋겠다. 트러블 흉터들 살짝 펜슬로 좀 덮어놓고, 아, 왜 이렇게 인중에 트러블이 나는지 모르겠네. 브러쉬로 살살 눌러줍니다. 섀도우는 요 홀리카홀리카의 싱글 섀도우를 가져왔어요. 저는 요즘 이런 싱글 섀도우 대란이 그다지 반갑진 않은 사람이거든요. 왜냐? 너무 귀찮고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뜯어가지고 막 컬러명 붙이는 것도 귀찮고 그냥 저는 싱쉐보다는 팔레트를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근데 홀리카홀리카 이 라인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 저희 오빠가 이 주 뒤쯤 결혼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를 입어야 할지 지금 엄마랑 몇 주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못 정했어요. 제 주변에는 결혼하신 분들이 정말 몇 명 안 계셔가지고 결혼식을 그렇게 많이 가보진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객룩을 많이 입어본 적도 없고 하객이 되어본 적이 없으니까 뭘 입어야 될지 진짜 모르겠는 거예요. 겨울이었으면 약간 그냥 트위드 원피스? 트위드 자켓? 이런 거 입었을 것 같은데 여름이라서 뭔가 입을 게 많이 한정되는 느낌? 그래서 제가 인스타에 오늘 무물로 올렸는데 여러분들 반응이 완전 그냥 극과 극이더라고요. 제가 딱 이렇게 사진 보여드릴게요. 일 번이랑 삼 번이 인기가 많기는 한데 삼 번이 호불호가 너무 갈려요. 어, 너무 우아하고 실제로 봤는데 진짜 너무 예뻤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너랑 진짜 안 어울릴 것 같고 너무 가족인데 올블랙으로 이렇게 길게 입으면 조금 좀 연주해갖고 좀 칙칙해 보일 수 있다, 완전 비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일 번은 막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건 아닌데 뭔가 제가 보기에 조금 아쉬운 느낌? 저는 봄 웜 톤인데 뭔가 막 목에 이렇게 막 둘러져 있는 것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회색, 검정색 하면 조금 칙칙해 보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골라봐야겠어요. 그리고 너무 평범하고 싶진 않단 말이에요. 깔끔하고 단아하되 고급스럽고 예쁜 걸 입고 싶은데 그렇다고 신부님이 계시니까 또 너무 튀면 안 되고 하늘색 트위드 원피스를 찾고 싶은데 없고 진짜 미치겠어요 정말. 다음엔 요 돌체 피치 컬러로 쌍꺼풀 라인 살짝 위에까지.
언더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믹스해서 이 라인들이 전체적으로 흰기가 꽤 낭낭하게 들어있어서 그런지 약간 음영감이 쌓이는 느낌보다는 뽀얗고 맑게 컬러감이 쌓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음! 오늘 완전 복숭복숭한 메이크업으로 가겠는데요. 저는 살짝 분위기 있는 느낌으로 가고 싶었는데 복숭복숭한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정샘물에서 같이 보내주신 파우더인데 프로래스팅 피니쉬 파우더. 이걸로 이마 쪽이랑 눈썹 쪽 유분기 잡고 라인들을 먼저 그려볼게요. 아, 여러분, 제가 드디어 눈썹 염색 영상을 찍었습니다. 롱폼으로 찍을까 하다가 염색약에도 레벨 그런 게 있고 산화제도 퍼센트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리고 사람들마다 눈썹이 굉장히 다르다 보니까 그냥 롱폼으로 엄청 자세히 찍을까 하다가 too much information 일 것 같아서 숏폼으로 찍었는데 아마도 조만간 올라갈 것 같아요. 아이라인 오늘 약간 선명하게 그려주고 싶어서 젤 라이너를 가져와 봤고요. 여기 토출구에 이렇게 작은 팔레트가 있어서 사용하기 굉장히 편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뭔가 재밌는 썰이란 거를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사실 정말로 썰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전에도 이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생각보다 엄청 단순하고 엄청 묻어내요. 그래가지고 뭔가 똑같은 걸 보고 같은 걸 봐도 막 그거 가지고 엄청 재밌게 오랫동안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는 똑같은 걸 봐도 아무 생각이 없고 평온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항상 뭔가 얘기할 거리가 없는데 요즘 저에게 생긴 새로운 변화랄까? 사람이 다 시기가 있잖아요. 노는 시기인 것 같아요, 요즘. 약간 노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클럽이랑 라운지바 이런 거를 좀 가고 있어요. 가고 있다 해봤자 지금 올해 들어서 한 두 번밖에 안 가긴 했는데 일 년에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그렇게 클럽 가고 싶고 막 라운지바 같은 데 가고 싶고 놀고 싶고 이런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막 거기서 남자들이랑 이렇게 노는 그런 것보다는 친구들이랑 놀러 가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팔자가 남자랑 놀 수 있는 팔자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생각보다 제가 되게 보수적이라고 해야 되나? 샤이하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느낌이라서 남자랑 그런 데서 말을 못해요. 같이 노실래요? 아니요. 이거 말고는 진짜 모르는 남자랑 클럽을 갈 수 있었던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대화를 해본 적이 없다. 근데 저도 대화해보고 싶고 놀아보고 싶고 그렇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어려워요. 그냥 내가 뭔가 모르는 사람들과 서로 그 스캔의 눈빛을 나누면서 오늘 한번 같이 놀아보자 이렇게 하는 게 아, 뭐라 해야 되지? 좀 오글거린다고 해야 되나? 제 스스로 참질 못하겠는 거예요. 막 그래서 저는 눈도 못 마주치겠고 그냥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아, 올해 진짜 나 한번 방탕하게 살아본다. 이게 저의 새해 목표란 말이에요. 하지만 제 친구들이 그러더라고요. 진짜 방탕한 사람은 그딴 거를 새해 목표로 세우지 않아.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일단 아이라인. 그러면 그렇게 놀지도 못하는데 왜 그렇게 클럽에 가는 게 재밌느냐라고 말한다면, 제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제 남자친구랑 또 제 친구들이랑 같이 클럽을 갔는데 그때 제가 딱 느꼈어요. 그런 방탕한 삶 체험하기? 나 뭔가 <laughs> 방탕한 사람이 된 것 같고 너무 뭔가 설레고 재밌는 거예요. 저 찐따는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랑 비슷한 분들은 진짜 완전 공감하실 거예요. 남자랑 놀지 않아도 돼. 근데 그냥 그 기분이 너무 설레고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클럽 갈 때는 웬만하면 그냥 갈 때부터 남자친구나 친구들을 좀 대동을 해가지고 가보려고요. 아, 그리고 클럽 가면 좋은 점. 일단은 우리 구독자분들을 많이 만난다. 하루에 거의 한 열 분 정도는 만나는 것 같거든요. 뭔가 되게 민망하기도 하면서도 너무 반갑고 다들 너무 반갑게 인사해 주시니까 너무 재밌기도 하고 같이 이렇게 짠도 하고 그러는 재미가 있고, 클리오 바닐라 베이지 컬러로 밑트임 해줄게요. 그리고 뭔가 신기한 사람을 많이 보게 된다? 뭐 축구선수분들이나 연애 프로그램이나 뭐 서바이벌 프로그램이나 댄스 프로그램 이런 거 나오신 분들이나 연예인들, 아이돌들도 간혹 보는 것 같고 뭔가 그런 것도 신기하고 재밌는 느낌? 뭔가 클럽에서 일어난 재밌는 썰 이런 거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막 도파민 터지는 썰 같은 거를 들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생각보다 더 찐따라서 그런 거를 들려드릴 게 없어요. 애교살 피치포지 컬러로 한번 밝혀주고요. 이게 엄청 이 발림성이 너무 좋아요, 이 섀도우가. 속눈썹은 요거 필리밀리 거 붙여볼게요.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미 상은 언니 콜라보 그 속눈썹 있잖아요. 그게 실제로 봤을 때는 엄청 예쁘거든요. 진짜 내 인간 속눈썹 정말 자연스럽고 너무너무 예쁜데 화면으로 보기에 너무 자연스러워서 조금 티가 안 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존재감이 있는 요 또렷데일리 얘로 붙여볼게요. 저 요즘 고민이 있어요, 여러분. 또 이사병이 도져가지고 집 너무 이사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저기 찾고 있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이사를 자주 하냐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전 어렸을 때부터 그 똑같은 집에는 이 년만 사는 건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저희 엄마가 엄청 쉽게 실증나 하시고 뭔가 새로운 걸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보통 전세나 월세 계약을 하면 보통 이 년 단위로 계약을 하니까 그 이 년이 끝나면 바로 그냥 다른 집 찾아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그게 돌이켜보면 너무 재밌고 너무 좋았어요. 저는 일산에서 학창시절을 보냈는데 일산이 엄청 상업적인 단지라기보다는 되게 학원가, 학교, 학원, 신도시, 엄마들 약간 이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딱 그런 바이브의 후곡 학원가에만 쭉 살다가 롯데마트가 바로 밑에 있는 주상복합에 갔는데 너무 대박인 거죠. 보통 삼 층에는 집이 있어야 되는데 삼 층이 놀이터야. 이런 것도 너무 재밌고 바로 이렇게 내려가면 롯데마트 같은 게 이렇게 엄청 크게 이렇게 쫙 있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탄현역이랑 이어져 있는 주상복합 집에 갔어요. 그러면 정말로 비가 와도 비를 한 방울도 안 맞고 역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역뿐만 아니라 그 아파트 단지에 되게 막 뭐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집 앞에서 이렇게 바로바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 이런 것도 너무 재밌었던 것 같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제가 이사를 진짜 많이 다녔어요. 누구는 너무 귀찮지 않냐 하는데 저는 진짜 하나도 안 귀찮고 빨리 이 이 년이 가기만을 바라고 그냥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언더 속눈썹도 한번 붙여볼 겁니다. 테무산 속눈썹인데 no glue인 것 같아서 한번 그냥 붙여볼게요. 그냥 내 속눈썹 아래에다가 이렇게. 아무튼 결론은 뭔가 이 터가 안 좋다거나 뭔가 어떠한 일이 있다거나 제가 좀 이상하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핸드폰 이 년마다 바꾸고 싶듯이 집도 이 년마다 바꾸고 싶은 거예요. 조금 더 새로운 공간에서 약간 새롭게 리프레시하고 싶은 그냥 그런 기분 때문에 계속 이사를 최대한 좀 많이 많이 가보고 싶어 하는 것뿐입니다. 이렇게 한쪽 붙여봤고요. 이거 하나 붙이는 순간 갑자기 뭔가 메이크업이 도우인 메이크업처럼 변한 느낌이긴 한데 그냥 속눈썹 떼고 이 브라운 마스카라로 언더 마스카라만 한번 해줬습니다. 조금 더 언더 트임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underline에 이렇게 한번 쓸어주고 눈 앞머리 쪽에 하이라이터를 살짝 넣고 싶어서 요 정도 넣어주고 요거를 정말 몇 년 만에 다시 구매를 해봤는데요. 컨실러 브러쉬에 얇게 먹여가지고 제가 앞볼이랑 팔자랑 필러를 다 녹였거든요, 최근에. 녹이고 싶었던 건 아닌데 약간 앞볼 쪽에 뭉쳐가지고, 그리고 팔자는 팔자 필러를 하니까 인중이 너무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고 통통해 보이고 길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생기는 것 같아서 일단 한번 녹여봤어요. 녹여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팔자는 그냥 안 맞는 게 나은 것 같고 눈 밑 이런 데는 콜라겐 주사 이런 거 한번 맞아보고 싶기는 해요. 필러 대신 이 컨실러로 필러 효과를 내줘버리겠어. 입가는 남은 양으로만, 콧대도. 근데 저 요즘 코가 좀 작아진 것 같지 않나요? 제가 원래는 코가 정말 컸는데, 이 아래쪽이 정말 컸는데 살이 빠지진 않았는데 붓기가 그냥 쫙쫙 빠져있어서 그런지 항상 코가 되게 작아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또 메이크업하면 더 작아 보이고 해가지고 저 댓글에도 그런 거 종종 달리더라고요. 뭐 코 달라졌다, 코 작아졌다. 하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제 코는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피부 밝혀주고 contouring! 이거 봐요, 여러분. 제가 원래는 거의 베이스 하자마자 contouring을 바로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다 지금 끝물이 되어 가는데도 contouring을 안 하고 있었어. 이런 니즈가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진짜 코가 많이 볼륨감? 부피감이 줄어든 것 같아요. 콧망울 모양을 일단 예쁘게 잡아주고, 아, 오늘 모몰 한 것 중에 그런 질문이 있었는데 얼굴 살이 없는 사람은 어떤 뷰티 디바이스를 쓰면 좋을까요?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저도 얼굴 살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라서 항상 뭔가 윤곽주사를 맞고 빼고 인모드하고 이런 것보다는 뭔가 더 탱글탱글하게 채우는 그런 시술들을 하는 편이란 말이에요. 이런 분들은 고주파 디바이스를 사용을 하시면 좋아요. 물론 고주파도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고 초음파도 여러 종류가 있고 하지만 그냥 대체적으로 고주파는 조금 더 탄력을 주고 탱탱하게 이렇게 쪼그라들면서 이렇게 촥 탱글탱글 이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이라면 초음파는 인모드처럼 아주 그냥 덥석덥석 이렇게 지방을 녹여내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나는 얼굴 살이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초음파 디바이스, 나는 탄력이나 울퉁불퉁한 라인 이런 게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고주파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블러셔는 이 fresh한 블러셔를 사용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이런 컬러인지 몰랐는데 생각보다 외색만 봤을 때는 형광 핑크기, 다홍색 느낌이 많이 난다 싶었는데 또 손등에 발라보니까 그렇게 형광기가 도는 것 같지는 않고 한번 살짝 발라볼게요.
요게 얼마나 예쁘길래 그렇게 유명한지. 오, 컬러감은 진짜 예쁘다. 메이크업이 갑자기 확 화사해지는 느낌? 아이돌스러운 뽀용뽀용한 느낌은 아니고 좀 고급스럽게 화사해지는 컬러감인 것 같아요. 이 컬러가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었네. 이 컬러 너무 예쁘네요. 근데 제형은 그냥 평범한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거 리파이 요거 제품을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요거는 피부가 엄청 땅땅하고 탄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내 피부 그 자체인 느낌? 막 더 예쁘게 보이는 느낌도 아니고 그렇다고 더 안 예쁘게 보이는 느낌도 아니고 대신 적당히 광 도는 게 예쁘고 컬러감이 정말 예쁘다. 그리고 제형이 되게 묽은데 베이스가 까지지가 않아요. 오, 아 컬러가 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도 아주 극찬했던 노노어 립 펜슬. 아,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립은 제가 오드타입에서 이 틴트 두 가지를 구매를 해봤는데 긱이랑 올 아워즈라는 컬러입니다. 이게 이 브러쉬가 엄청 특이하더라고요. 그냥 엄청 도톰하고 빼곡한 이런 립 브러쉬가 이렇게 턱 담겨있어. 긱, 올아워즈 컬러고요. 뭔가 올아워즈가 그 인터넷에서 본 발색샷이랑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 긱을 먼저 깔고 올아워즈를 안쪽에 한번 발라볼게요. 뭔가 그 상세컷 사진도 그렇고 방금 발랐을 때도 제형이 되게 입술 주름 잘 메꿔주는 쫀쫀하고 탱글탱글한 그런 제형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내 입술 주름이 그대로 다 잘 보인다. 탕후루 같은 립이라기보다는 그냥 엄청 촉촉한 립밤 같은 느낌? 그래서 입술이 굉장히 촉촉한 느낌은 듭니다. 그런데 입술이 예뻐 보이진 않는다. 특히나 저처럼 이렇게 세로주름 많고 약간 쪼글쪼글하신 분들은 입술이 예뻐 보인다는 느낌을 못 받으실 것 같아요. 근데 컬러감이 너무 예쁩니다. 헤라 란제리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 단독으로 발라도 될 것 같긴 한데 올아워즈도 구매를 했으니까 안쪽에 조금만 발라볼게요. 오, 이거 두 개 같이 레이어링하니까 너무 예쁘네요. 올아워즈가 컬러감이 진하니까 이렇게 좀 살짝만 발라주시는 게 예쁜 것 같고 아, 제형은 조금 실망스럽고 이 어플리케이터, 이 브러쉬 어플리케이터도 뭔가 내 취향은 아니다만 컬러감은 너무너무 예쁘다. 아, 이거 어플리케이터 리뉴얼되면 진짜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볼이 조금 더 물 먹은 것처럼 반딱반딱했으면 좋겠어서 오, 너무 예쁘다. 이 블러셔랑 조합이 너무 좋아요. 이 제형감이 굉장히 비슷해가지고. 아, 녹긴 녹네. 살짝 녹기는 해가지고 좀 섞어서 발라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물 먹은 것처럼 탱글탱글해 보이는 느낌 너무 예쁘다. 그쵸? 아까 눈 앞머리에 사용했던 컬러로 입술산 하이라이팅이랑 콧대도 헤어라인도 빠질 수가 없어요. 저처럼 구렛나룻이 거의 아예 없으신 분들은 이게 정말 아예 티가 안 날 순 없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딱 보시면 아까보다 훨씬 더 얼굴형이 그냥 똑똑 이렇게 떨어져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죠? 그리고 휴지나 뭐 아무것도 안 묻은 손으로 살짝 이렇게 블렌딩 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이거 라인을 그으실 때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둥근 느낌으로 그으시면 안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그으셔야 광대가 깎이는 효과가 나면서 더 얼굴형이 예쁘고 더 자연스럽습니다. 헤어라인도 내 원래 라인이랑 이렇게 완전 비벼가면서 이렇게 풀어주면 오늘 메이크업 끝!